경찰서에서 출석 통보, 절도 혐의로 조사 받을 수 있나요? 답변. 경찰서에서 출석 통보를 받았다면 절도 혐의로 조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며 이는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에서 사실관계 확인과 진술 청취를 받는 절차입니다. 현실적으로 변호사 조력 없이 단독으로 출석하면 진술 내용이 오해되거나 불리하게 해석될 위험이 있으므로 출석 전 변호사와 상담하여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략적 접근으로는 출석 전 혐의 사실 확인, 관련 증거 수집, 진술 범위와 태도 계획, 경찰 조사 시 권리 설명 및 불리한 질문 대응 방법 등을 준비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변호사 참여 시 조사 과정에서 불필요한 추궁을 막고 진술 기록을 검토하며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출석 전 충분한 준비와 변호사 조력을 통해 불필요한 법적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사건의 향후 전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